백팔십오 번입니다. 두 함수, 지수함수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A, B라 할 때 A, B의 중점의 좌표가 요거이다. 어, 상수 K의 값은, 자, 그래서 이 중점을요, 어, 이 교점을요, A 좌표를요, 설정을 해야 되는데 A, 어, 삼의 A라고 놓고요. 삼의 A승이라고 놓고요. B를 B, 삼의 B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에이비는 어떻게 나오냐면 요거와 요것이 같다 해서 나오겠죠. 삼의 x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승 플러스 k가 같다. 이걸 만족하는 x가 바로 에이비가 되겠습니다. 음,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죠. 음, 삼의 x승을 곱해볼게요. 구의 x승 k 곱하기 삼의 x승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자, 여기서 음, 삼의 알파승, 어, 삼의 a승 플러스 삼의 b승이 요거 거꾸로죠. 요거 거꾸로 k가 되겠고요. 삼의 a승 곱하기 삼의 b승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요거의 중점이니까 a와 b를 더해서 이로 나눈 것이 영이고요. 삼의 a승 더하기 삼의 b승을 이로 나눈 것이 일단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음, 삼분의 오가 나오죠. 그러면 a 더하기 b는 영이라는 소리고요. 삼의 a승 더하기 삼의 b승이요. 삼분의 십이라는 소리죠. 자, k값 바로 나오네요. 음, k값 바로 나오네요. 요것이 뭐라고요? 삼분의 십이 나오겠죠. 음, k값이 얼마다? 삼분의 십이 되겠습니다.